하나, 둘, 셋, 고.
그렇게 살면 어, 세상 살기 힘들 거야. 어, 참, 참. 아이고, 어렵네, 연기하는 거.
컷.
너무 많은 걸 담으려고 하는 것 같다는. 뭔가
청년유니온은 청년들의 세대별 노동조합이고요. 사회초년생들이나 알바생들, 이제 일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, 일하면서 그런 노동 문제가 생기는데 도와주면서 같이 구제하고, 저희는 노동조합이니까 이런 노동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알리고 싶은데 더 잘 전달할 수 있는 방법들, 그런 좀 기술이라던가 가르쳐주기.
하면서 좀 예전에 겪었던 일들이 좀 생각나기도 했고, 아르바이트 당사자의 그런 상황과 이제 점장님의 그런 당, 그 상황들을 이제 뭔가 잘 조합해서 이제 전달되었으면 좋겠네요.
아, 어, 좋을 것 같아요.